오늘 우리가 이제 새해 첫, 첫 번째로 이제 모세 이야기를 또 계속해서 이어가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디베랴에서 일어난 사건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어, 시내 광야를 떠나서 새로운 곳으로 이동을 하였는데 물이 없어서 물 때문에 사람들이 물이 없다고 아우성을 쳤어요. 하나님 앞을, 하나님 앞에서 모세를 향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 원망을 들으시고는 그냥 봐, 봐주지 않고 그들이 진영, 그들이 진치고 있는 이 진영의 한 끝에서 화재가 나게 해서 그 화재로 사람들이 죽고 그 화재가 나가면서 사람들이 죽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참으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이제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원망하지 않을까요? 아, 그렇지 않아요. 이제 오늘 내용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새롭게 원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모세가 장로 칠십 명, 칠십 명의 장로를 뽑는 이야기를 볼 것인데요. 모세가 어떻게 해서 칠십 명을 뽑게 되었느냐, 그런 이야기가 이제 나오는 것을 봅니다. 편안할 때, 좋을 때, 아무 일이 없을 때 칠십 명의 장로를 뽑는 게 아니고 사실 여기에는 원망하는 일과 또 관련이 돼 있어요. 여러분, 그 백, 그 발단은 사람들의 원망으로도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뭐 때문에 원망했을까요? 이번에는, 지난번에는 물이었고 이번에는 뭐 때문에? 만나 때문에 원망을 하겠어요. 맨 처음에는 먹을 것이 없다고 원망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먹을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망을 했어요. 출애굽기서에는. 그런데 그렇게 원망하자 하나님은 만나를 내려주기 시작했어요. 만나를 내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뭐예요?
만나 맛없다.
만나가 맛없다고, 그치? 만나가 맛없다고 원망을 하는 거예요. 그 원망의 발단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고 여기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과 섞여서 사는 사람들, 섞여서 사는 사람들이 원망을 시작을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섞어져서 사는 이방 사람들. 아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데 이방 사람들이 같이 있었나? 오케이, 그들이 같이 있었어요. 이들은 출애굽할 때 같이 출애굽을 했어요. 따라온 사람들이야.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출애굽을 같이 따라온 사람들이요. 따라온 사람들이 이제 원망을 하는 것입니다. 뭐 때문에? 만나가 맛이 없다고. 맨날 똑같은 거 먹는다고 원망을 시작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원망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 원망에 동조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 원망에 같은 생각을 갖게 되었대요. 생각해보니까 그 말이 맞거든. 아니, 우리가 이제까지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날마다 똑같은 걸 먹었네? 아이고, 우리가 이렇게 맛없는 거를 먹었네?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향해서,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고, 그리고 그들의 천막에서 다 슬피 울기 시작했어요. 아니, 우리가 이집트에서는 더 맛있는 거 먹었고, 그 다음에 참외도 먹었고, 부추도 먹었고, 파도 먹었고, 더 좋은 것들 많이 많이 먹었는데, 그것도 공짜로 값없이 다 먹었는데, 아니 여기 와서 보니까, 아니 도대체 우리는 언제나 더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을까? 이러고 원망을 했어요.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공짜로 먹은 게 아니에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일을 했어요. 바로 왕이 시키는 대로 엄청난 일을 했어요. 집 짓는 일을 했어요. 매맞아가면서 매맞아가면서 힘들게 힘들게 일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들은 음식을 먹었거든요. 그런데 그들은 생각하기를 우리가 값없이 공짜로 다 얻어먹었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짓말이죠. 그죠? 순 거짓말이에요. 과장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값없이 공짜로 먹었다고? 천만의 말씀, 공짜로 아니에요. 힘들게 힘들게 먹었어요. 그런데 가나안에 와서는 힘들게 힘들게 일하는 건 없잖아. 그렇지, 매맞아가, 매점 매맞는 건 없잖아. 그냥, 그냥 가나안 향해서 가는 거잖아. 그런데 그들은 날마다 먹는 것이 맛없고 날마다 먹는 것이 에이, 참 짜증난다는 거예요. 짜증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원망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자기 집에서 다 팡팡팡팡 울기 시작을 한 거예요. 아니, 맛없는 거 우리가 먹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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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먹었어요. 여러분, 그 모습을 바라본 하나님 어, 어땠어요? 기분이 좋았어요? 기분이 안 좋았어요. 화가 났어요. 십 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하나님께서 화가 났어요. 아니, 내가 아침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 만나를 날마다 먹여주, 먹게 해주었거늘, 아니 화를 낸다고? 날 맛이 없다고? 여러분, 그래, 맨날 똑같은 거 먹는다고 엄마 아빠를 향해서 화를 내면 엄마 아빠도 뼈 빠지게 일을 해서 힘들게 힘들게 먹이는데, 응? 그렇죠? 화가 나는 거예요. 부모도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않았어요. 백성들이 우는 모습이. 백성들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맛있습니다. 주님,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먹는 게 얼마입니까? 참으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래야지 하나님의 마음이 기쁠 텐데 원망하고 불평하고 슬퍼하니까 하나님의 마음도 속상하고 모세의 마음도 속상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바라보는 모세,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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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렇게 힘들어요. 내가 백성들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다 들어가는 것 내가 너무나 힘듭니다. 내가 지도자가 된 거 힘듭니다. 하나님, 내가 이 사람들을 낳습니까? 내가 이 사람들을 뵀습니까? 내가 이 사람들의 부모라도 된단 말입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서 내가 이 백성들을 나한테 맡겨가지고 내가 이렇게 힘들고 스트레스 받게 하십니까? 하나님, 차라리 뭐라고? 십오 절에 오면 나를 죽여주세요. 나를 죽여주세요. 모세가 그렇게 기도하죠. 그죠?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보지 않게 하옵소서. 그것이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시는 겁니다. 그죠? 나를 죽이는 것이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내가 이 고난당하는 거, 내가 힘들게 스트레스 받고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나, 모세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부르짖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참되신 인도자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와 같은 일을 맡겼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안 보이잖아요. 모세가 보이잖아요. 그죠? 백성들은 누구에게 원망해요? 하나님은 안 보이니까 누구에게 원망해요? 모세한테 원망해요. 모세한테. 모세한테 화를 내고 모세한테 싫은 소리하고 모세한테 이러쿵저러쿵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모세가 큰 부담을 느끼고 내 책임이 너무 크다고, 내 부담이 너무 크다고, 내가 힘들다고 하나님 앞에 토로하게 된 것입니다. 참 지도자는 힘든 거예요. 여러분, 지도자는 힘들어요. 엄마 아빠가 되는 것도 힘들어요. 엄마 아빠도 지도자잖아요. 가정에서 아이들을 인도해가는 지도자예요. 먹여야 되고 입혀야 되고 공부시켜야 되고 키워야 되고 이런 책임을 가지고 있어요. 힘든 거예요. 엄마 아빠가 자녀들을 키우는 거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엄청나게 힘든 거예요. 그런데 그와 같은 것 힘드니까 가정에는 누구를 주셨어요? 엄마와 아빠를 주셨어요. 같이. 그래서 엄마와 아빠가 같이 키우라고 주신 거예요. 그죠? 그럼 둘이 힘을 합쳐가지고 키우면 조금 쉬워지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신 겁니다. 그런데 모세는 혼자잖아요. 지금까지 모세는 혼자잖아요. 거기다가 모세는 한, 뭐요? 돌보는 사람이 몇 명이에요? 남자만 육십만 명, 남자 여자 어린이까 다 합치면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돌보려고 하니까 너무너무 힘든 것입니다. 백성들의 안위를 위해서 이동할 때마다 어디 가서 천막을 쳐야 될까? 어디 가서 쉼을 얻어야 될까? 어디 가면 물이 있을까? 어디 가면 먹을 게 있을까? 이러면서 그들이 이동해 가니까 모세의 책임이 엄청나게 큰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제 참다 참다 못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참으로 내게 은혜를 베푸실진대 내를 나를 즉시 죽여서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모세의 원망과 모세의 부르짖음을 다 들으시고는 어때요? 화를 내지 않으시고. 왜냐? 힘든 걸 아시잖아요. 아시니까. 모세가 힘든 걸 아시니까. 힘들게 이스라엘을 지도해가는 걸 아시니까 어때요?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칠십 명을 모아라. 장로 칠십 명을 모아라 하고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서 네게 데리고 와 회막 앞에 이르라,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그래서 칠십 명을 노인들 중에서, 나이 든 사람들 중에서, 이 세상을 살아온 경륜자들 중에서 칠십 명을 모아서 그 칠십 명을 데리고 와서 이 장막, 하나님 여호와의 장막 앞에 같이 서라, 같이 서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칠십 명을 데려오라고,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 장로가 될 만한 사람 칠십 명을 불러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칠십 명을 누가 뽑아야 돼요? 모세가 뽑아야 돼요. 모세가 뽑아야 돼요. 그럼 열두 지파예요. 열두 지파면 한 지파에서 여섯 명 정도씩, 그죠? 다섯 명, 여섯 명 정도씩 해가지고 칠십 명을 뽑아야 되겠죠. 그 책임을 모세가 이제 지고 뽑습니다. 사실 장로들에 대한 얘기는, 중간 지도자들에 대한 얘기는 이미 출애굽기서 십구 장에서 이드로가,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에게 충고를 했어요. 모세에게 와서 보니까 모세가 힘들게 힘들게 재판을 하거든요. 그 재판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야, 네가 힘들구나. 아침부터 저녁까지 앉아서 모든 일들을 다 감당하려니까 힘들구나. 그래서 여기저기 중간제다, 십부장, 백부장, 천부장 이런 식으로 중간 지도자를 세워서 일을 분담해라 라고 충고를 했거든요. 충고를 했는데 모세가 그 즉시는 그것을 듣지 못했어요. 그런데 똑같은 비슷한 상황인 거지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급기야 칠십 명을 뽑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칠십 명을 모아라. 그래서 모세가 칠십 명을 뽑아요, 안 뽑아요? 칠십 명을 뽑아요. 칠십 명을 뽑아가지고 하나님의 장막, 회막에 가까이 딱 갔어요. 가까이 딱 갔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영이 그 모세와 함께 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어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임하였어요. 그러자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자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자, 임하자 그들이 예언을 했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들이 예언을, 이십오 절에 보면 그들이 예언을 하였다. 그래서 예언을 하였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자 예언을 하였어요. 그 예언이 뭘까요?
예언이 뭘까요? 응? 응? 하나님의 영이 칠십 명의 장로들에게, 서 있는 장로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어요. 그러자 그들이 예언을 했어요. 예언이 뭐예요? 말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 예언은 뭐라고요? 말하는 거.
미래를 알려주고 미래를
예언, 예언, 예언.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자. 사람들이 가만히 있다가 하나님의 영이 임하자 하나님의 영의 능력으로 사람들이 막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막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알겠다.
응?
뭔지 알겠다.
응.
메추리 메추리.
어. 두 사람은 없었어요. 하나님이 칠십 명 뽑아라 그러는데 두 명은 빠졌어요. 두 명은 안 왔어요. 두 명은 안 왔는데 그 두 명, 두 명, 자기 집에 있는 그 두 명도 똑같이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그들도 거기서 막 예언을 한 거예요. 자기 집 있는 데서 예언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 예언은 하나님의 영이 임한 표시예요. 표시, 징조. 하나님의 영이 임한 표시예요. 그죠? 하나님의 영이 임했는지 안 했는지 딴 사람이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바로 예언을 통해서 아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건 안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예언을 했는데 그 예언을 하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한 게 보였어요. 여러분, 초대교회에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교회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다음에 초대교회에 성령께서 임하셨어요. 성령께서 임하셨을 때 무슨, 뭐, 뭐가 있었어요? 방언이 있었죠. 방언. 방언은 뭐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신 표시예요. 표시, 표시. 그죠? 표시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자 사람들이 방언을 시작했어요. 방언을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예언이나 방언이나 하나님의 영이 임한 표시라니까. 표시예요. 응? 표시야. 그들이 뭐라고 예언했을까? 여기서 얘기 나와 있지 않아요. 그죠? 어, 나와 있지 않아요. 말을 했어요. 뭐라고 뭐라고 막 말을 한 거예요. 그죠? 예언은 말이거든요. 그죠? 말로 하는 예언인데 그 내용은 잘 몰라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일 수 있어요. 하나님을 높이는 예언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높이는 예언을 했을 거예요. 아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예언을 했을 거예요. 우리 식으로 하면 찬송가를 불렀을 거예요. 찬송가를 불렀을 거예요. 아마. 그런데 그걸 본 어떤 사람이, 어떤 소년이 막 뛰어왔어요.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님, 여호수아님, 우리 진중에 있는 저 두 사람이요, 멜닷이라는 사람, 엘닷이라는 사람 두 사람이요, 지금요 막 방언으로 뭐라고 예언으로 뭐라고 뭐라고 막 뭐라고 뭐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딱 들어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 있는 칠십 명 사람들하고 이 두 사람은 하는 말이 똑같거든요. 뭐라고 얘기를 해? 하는 말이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가 모세한테 저 두 사람은 하지 말라고 그래요. 하지 말라고 명령하세요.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모세는 놔둬라. 하게 냅둬라. 왜냐? 하나님의 성령이 모든 사람에게 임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에게서 모든 사람이 다 예언했으면 좋겠다. 다 예언자가 되고 선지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어쨌든 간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칠십 명과 칠십 명 위에 임하셨고 드디어 이제 모세와 함께 이제 짐을 나눠지고 십자가를 나눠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 예언하는 일이 다 끝나자 그들은 각각 자기 집으로 돌아갔어요. 자기 일상생활 속에서 장로의 역할, 섬기는 자의 역할을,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 신약에 있는 이야기와 좀 비슷한 게 있어요. 신약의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제 초대교회의 숫자가 늘어나기 시작을 했죠. 숫자가 점점 늘어나기 시작하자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요? 사람들끼리의 여러 가지 행정상의 여러 가지 질서상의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 원망이 들려왔어요. 누구를 향해서 원망했어요? 사도들을 향해서. 사도들을 향해서 원망을 했어요. 그러자 사도들이 어떻게 제안을 하죠? 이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일곱 명을 뽑아라. 일곱 명을 뽑아라. 그래서 그 일곱 명의 사람들에게 우리의 역할을 상당 부분 맡기고 우리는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결국 일곱 명의 집사님들을 뽑는 일이 사도행전 육 장에서 마치 이게, 이게 사도행전 육 장에서 그 일곱 집사를 뽑는 내용과 비슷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공동체에 한 사람의 짐이 너무 과중하면 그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죠? 모세는 사실 굉장히 짐이 컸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기회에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원망을 하자 이 기회에 모세가 너무 부담스럽고 너무나 버거움을 느껴서 하나님께 부르짖자 이 기회에 이제 뭡니까? 동역자들을 이제 업무를 분담하는 일을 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교회는 일을 같이 나눠서 하는 겁니다. 교회가 조그만할 때는 목사님 혼자서 하고 사모님 혼자서 하고 그러다가 교인이 조금 늘어나면 또 이제 함께할 사람이 또 생기고 또 조금 더 늘어나면 또 함께할 사람들을 세우고 이렇게 해가면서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겁니다. 그래서 부담도 좀 줄이고 짐도 줄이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교회를 세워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짐은 함께 나눠질 때 가벼워지고 그래서 부담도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것도 함께 나누고 그러면서 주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겁니다. 그리고 맡겨진 사람들은 또 하나님께서 맡겨진 일에 성실하게 사명을 감당해서 주님의 교회로서 아름다운 모습을 이루어 가게 됩니다. 결국 이 칠십 명의 장로를 세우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직화하는 거죠. 좀 더 효율적으로 모세 혼자서 모든 부담을 지지 않고 짐을 나누는, 물론 그 밑에 십부장도 있고 백부장도 있고 천부장도 있지만 그건 재판하는 일을 위해서 나눈 것이고, 모세가 가지고 있는 리더십, 리더십의 짐을 나누는 일은 이 칠십 명의 사람들과 함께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이들은 백성들을 지도하고 그리고 백성들에게 권면하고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나아가는 일에 협력하도록 이제 요청하는 일을 감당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주님의 교회를 이제 아름답게 세워가기를 원하십니다. 또 맡겨진 사람들은 그 맡은 일들을 성실하게 잘 감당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할 것이고 주님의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는 잘 세워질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맡은 일이 있으면 기쁨으로 즐겁게 잘 감당하여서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